여러분들은 뽑기 게임이 새로 나오면 리세를 하시나요? 저는 무조건 하는 편입니다. 전 요즘엔 리세도 하나의 컨텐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픈 초기와 주년 사료 뿌릴 때만 할 수 있는 뉴비 이벤트라고 해야 되나? 물론 내 빼고 무조건 하는 건 아니고 게임사에서 대놓고 하라고 판을 깔아줄 때만 합니다. 원신을 예로 들면 오픈 초기 때 사료 10뽑 주는데 리세 시간은 40분 정도 걸리고 뽑기 확률은 0.6%에 게스트 로그인도 없어서 일회용 메일로 양산했어야 했는데 이건 누가 봐도 리세하지 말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10월 26일 리버스 1999 한섭이 출시했습니다. 출시하기 전부터 겨루고 있는 게임이었는데 리세도 20분 정도면 괜찮고 게스트 로그인도 있고 출시 전부터 중섭에 있는 리세 편의성 패치도 끌어오는 거 보면 이건 리세하라고 그냥 판을 깔아준 거죠. 물론 이 게임 특성상 리세는 별로 추천 안합니다. 근데 전 할 겁니다. 제가 노리는 리세 목표는 1-4를 깨고 사전 예약 보상을 받은 다음 10뽑을 주는데 이 10뽑으로 한정 픽업에서 1.5%와 50%의 확률을 뚫고 픽돌로 좋은 캐릭터나 제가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얻고 5레벨을 찍은 다음 30뽑 보상을 받고 이걸로 확정 육성 30뽑 전에 육성을 뽑는 건데 확률적으로 말이 안 되죠? 네, 그래서 지금 이 꼬락서니입니다. 폰으로도 돌리고 있어서 4배럭입니다. 이렇게 10뽑에 육성이 안 뜨면 바로 초기화 후 무한 반복입니다. 1시간 만에 픽돌은 아니고 픽업 케인 나이트가 떴습니다. 일단은 킵해두고 돌리고 있는데 몇 시간 뒤 또 픽업 케인 나이트가 떴습니다. 이거 갑자기 생각난 건데 다음에도 픽돌 안 뜨고 나이트 뜨면 3개 동시에 초보자 30뽑을 돌려서 좋은 거 들고 가면 되잖아 라는 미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3시간 뒤 진짜로 나이트 3배럭이 됐습니다. 그렇게 3개 5레벨 만들고 30뽑 만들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누가 봐도 이터니티 1돌로 들고 가는 게 맞긴 한데 16번 계정에 있는 20뽑이 자꾸 아른거렸습니다. 그래서 또 한 번 미친 생각을 했습니다. 20뽑 상시에 받고 육성 뜨면 그걸로 가면 되잖아. 그리고 그게 현실이 됐습니다. 네. 그렇게 5시간을 걸친 리세가 끝나고 밑에 2개가 남게 됐는데 이터니티 1돌 계정은 제가 연동을 해버려서 못 드리고 여기 나이트 이터니티 쿤블룸 계정은 깡개라 가능해서 그냥 처음 댓글로 줄 서신 분한테 바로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리버스 1999 영상도 자주 올릴 생각입니다. 아마 지금 원신처럼 스토리 관련해서 올릴 것 같습니다. 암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